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2023년 6월 22일 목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이제 한 차례 상승 나오고 나서 살짝 쉬어가는 구간 정도 됩니다. 다우지수도 34,400 돌파 시도하고 나서 아직은 돌파 구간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는지 숨고르기 정도 들어갔는데 뭐 급락이 나오거나 하는 수준은 아니죠. 아직 중심부에도 못 미쳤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그냥 살짝 쉬어가는 구간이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이번 주에는 뭐 휴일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 템포 쉰다 생각하시면 돼요. 나스닥 또한 14,000포인트 앞두고 살포시 쉰다. 최근에 좀 빠르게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뭐 쉬어도 좀 이상할 게 없다. 그리고 13,000포인트 위쪽에 뭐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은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흔들기 나와도 사실 올라온 것에 비하면은 조정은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뭐 단기적으로 살짝 쉬어가는 숨고르기 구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뭐 핑계거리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그리고 뭐 라파엘 보스틱 등등 이런 FOMC 연준 위원들이 연설을 했는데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재확인을 했다라고 하면서 뭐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우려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올 텐데요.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하반기에 한 번 정도 인상하는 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존부터 알고 있던 사실이었고, 그리고 연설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은 그냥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상황 보면서 대처하겠다라는 얘기가 지배적입니다. 뭐 과도하게 매파적이다라고 우리가 확대 해석할 필요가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연스러운 그냥 숨고르기 과정. 우리도 100m 달리기 하면은 이제 숨 가쁘고 다리도 아프니까 이제 마사지도 해주고 심호흡도 해야지, 그리고 휴식을 취해야 또 달릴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 정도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2500포인트 돌파 시도하고 그리고 나서 지지력 테스트 잘 받았다. 한 차례 상승한 이후에 그 올해 상반기 목표치 중에서 가장 저점으로 제가 잡은 게 2650이었죠. 2650에서 2750 정도를 저는 목표치로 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하단 정도 2650 정도는 살짝 건드렸어요. 그래서 2650.45 딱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살짝 쉬고 있는데, 요 구간은 남은 기간 동안에 돌파해도 이상할 게 없고요. 그리고 뭐 엄청나게 뭐 강력한 뭐 저항 구간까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까지는 올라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고, 지금 보면은 한 차례 상승하고 휴식, 그리고 한 차례 상승하고 살짝 휴식하는 정도, 요 정도 휴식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결국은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상승 초입 구간 정도 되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나라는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과도하게 좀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 아니냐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요 코스피 이 19조 원 이상 매수를 했는데 살짝 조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보시면은 지금 그래 봐야 18조 8,500. 그러니까 약간씩 조절은 해요. 올라가면서 매수하다가 살짝 조절하고 매수하다 조절하곤 해요. 여기서도 14조 원 정도 매수를 했다가 살짝 조절해서 11조 원 정도까지 낮췄다가 다시 한번 뭐 20조 원까지 지금 늘린 거, 19조 원까지 늘린 거죠. 그래서 단기간에 또 8조 원 정도를 매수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한 2, 3조 정도 뭐 비중 조절 잠깐 했다가 또 다시 매수한다고 해도 이상할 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괜히 또 이제 확대해서 갈 필요는 없다. 올라오는 와중에도 언제나 상하파동은 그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 그리면서 가는 이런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당일 수급 동향을 확인하면은 코스피 지수 그렇게, 아니, 코스피 주식을 그렇게 많이 매도하거나 하지는 않죠. 그리고 코스닥은 뭐 살짝 뭐 매수가 들어오긴 했는데 뭐 크게 우려감 가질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선물을 이렇게 또 매수해 주는 거는 좋은 거다. 주식은 안 사도 선물을 엄청나게 매도하거나 하면 문제가 되는데, 선물을 오히려 사고 있고 콜옵션, 풋옵션 이 옵션 동향도 우상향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간단해요. 오늘 그 지수 살짝 쉬어가는, 뭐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뭐 살짝 강보합이지만 최근에 이렇게 좀 쉬어가는 가운데 휴식 구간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코스닥은 이 구간을 안 넘어가는 게 좋다라고 했어요. 이 구간을 조금 더 여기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받고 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교육해드린 지 꽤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900포인트는 넘어가기, 당장 넘어가는 것보다는 쉬었다 가는 게 낫고, 여기를 넘어서 더 치고 달려서 뭐 1000포인트 넘어서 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코스닥이 한번 망가질 수 있습니다. 한번 쉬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죠. 830, 40 정도까지는 내려와야 됩니다라고 여기 분홍색 박스권을 쉬어드렸는데 이중바닥 이렇게 형성하고 트랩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기간이 짧아서 그러지 요런 역헤드앤숄더 모양을 만든 요런 상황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 두들기고 위쪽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는 거예요. 중심선보다 위쪽에서 박스권 그리는 게 더 좋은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아래서 그리던 위에서 그리던 위로 넘어는 갈 건데 일단은 위쪽에서 유지되는 게 현재까지는 아직은 코스닥도 강하다라는 이런 부분을 이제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움직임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코스닥은 뭐 조금 쉰 다음에 다시 움직일 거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72,500원 이 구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저항을 느끼고 있는 구간이고, SK하이닉스는 11만 5천원을 넘어간 다음에 이 구간에 대해서 흔들기 나오고 있는 거니까 하이닉스가 조금 더 주가 레벨이 좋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부분 체크를 하시고요.
LG에너지솔루션은 이번에 뭐 LG화학의 지분 매각 이슈 때문에 55만원까지 내려왔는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기존에도 제가 올해 작년 연말 올해 초에 이 40만원대는 다시 못 올 기회일 수도 있다. 제가 볼 때는 이 구간 넘어서 50만원 다시 한번 넘어가면은 지지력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는 100만원을 돌파하는 가능성이 더 높지 40만원 내려올 가능성은 매우 낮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55만원 넘어가면은 아래로 5만원 이상 내려갈 가능성보다 위로 45만원 이상 갈 가능성이 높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리겠죠. 45만원 LG에너지솔루션 거의 두 배가 돼야 되는 거니까 시간은 당연히 걸리겠죠. 하지만 그 가능성이 더 높다. 추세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기간 조정 중이다. 그리고 돌파 시도까지는 좋았는데 최근에 뭐 지분 매각 이슈로 밀렸는데 이 부분은 뭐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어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LG화학의 지분이 너무나도 높아요, 여러분. <laughs> 너무나도 높아요. 오히려 물량을 조금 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LG화학이 다 들고 있잖아요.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이 부분을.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지분율을 강화하는 것도 당연히 좋은 거긴 하지만 시장에 또 유통 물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연기금하고 LG화학하고만 해도 지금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지금 87%가 넘는단 말이에요. 이 둘만 해도 87%에 우리 사주 조합까지 하면은 이러면은 뭐 거의 90%에 육박하는 이런 지분이 이제 묶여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이 얼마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뭐 우려감이니 뭐 어쩌니 할 수 있는데 이 뭐 매각하는 게 시설 투자나 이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나쁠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호재성 이슈가 될 수 있다, 중장기적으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게 지분이 뭐 20%, 30% 이러면 문제가 되겠지만 81.4% 이런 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게 뭐 문제될 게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일부 비중 조절하는 수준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대신 이제 이 시설 R&D 투자나 시설 설비 투자를 해가지고 얼만큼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의 미래에 도움이 되느냐를 보시면 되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충분히 호재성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오늘도 뭐 테슬라랑 벤츠랑 뭐 전기차 판매량 급증에 따라서 흑연 확보 전쟁 하고 있다라는 뭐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상보나 이런 종목들이 뭐 상한가를 들어갑니다. 상보 상한가 들어가고 뭐 엑사이엔씨 같은 경우가 그 준상한가에 들어가고, 그리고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가 또 이렇게 강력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기존에 많이 올라왔었으니까 조금 약한 것 뿐이고, 이렇게 상보, 엑사이엔씨, 크리스탈신소재 등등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또 확인이 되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워낙 뭐 좋은 흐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현대차 그룹에서도 전일 뭐 109조 4천억 원 뭐 투자하겠다는 게 당연히 전기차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받으면은 이런 LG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중장기 투자하시고 자금이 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묻어놓고 그냥 가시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속도는 조금 느릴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포스코그룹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시장의 핵심이 되고 있는데, 리튬호수 250조 같이 꾸준히 말씀드렸고, 이번에 오만에서 그린수소 개발 사업권을 확보했다라고 해서 뭐 6개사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POSCO홀딩스, 삼성엔지니어링, 한국남부발전, 한국동서발전, 프랑스의 엔지, 태국의 PTTEP 이렇게 6개사입니다. 그래서 얘기가 나온 게 6개사인데 그 중에 POSCO홀딩스, 이 기업이 이 전기차 쪽으로 탈바꿈, 그냥 순수 철강회사에서 철강의 플러스 알파로 전기차에 대한 이런 이제 강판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신소재로 강화하면서 차량 경량화 쪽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이제 성장 동력 마련하고 있고, 포스코의 이 250조 리튬호수의 가치, 거기에 그린수소 개발 사업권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포스코는 지금 나쁠 게 없어요. 지금 올라온 다음에 횡보, 그다음 올라온 다음에 횡보, 그래서 40만원 돌파해도 지금 이상할 게 없다. 기업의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 네옴시티 관련된 이슈가 이제 7월 22일부터 DDP에서 또 행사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서히 다시 한번 예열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뭐 중동 쪽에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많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6조 원, 뭐 14조 원 뭐 이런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플랜트 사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삼성엔지니어링이 우리나라에선 탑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뭐 곁다리로 본다라고 하면은 뭐 현대건설이나 이런 건설주들 있죠. 현대건설이든 뭐 GS건설이든 이런 쪽에 같이 뭐 합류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소 쪽 얘기하면은 빠질 수가 없죠. 코오롱인더, 제가 이틀 전에 그 중국이랑 이제 미국이랑 이제 대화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중국에서 경기부양책 펼친다라고 하면서 코오롱인더가 요 45,000원 넘어서 이제 양봉을 하나 더 이렇게 세워주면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좀 부족한데 거래량 한번 붙여줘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오늘 뭐 하루 만에 모든 걸 다 해줬습니다. 장대 양봉 하나 세워주고, 어제 하루 쉬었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이렇게 해서 세워줘도 좋고, 이러면 아주 나이스하고, 이렇게 지지력 테스트 받은 다음에 세워줘도 좋고, 이런 움직임이 나와줘야 된다. 뭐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번에 더 많은 걸 해줬는데, 이런 이 수소 개발권 엮이면서 이런 수소 관련주 쪽에서 코오롱인더가 뭐 대장처럼 움직였다. 그리고 그동안 너무 바닥권에 있다 보니까 울분을 좀 토해내듯이 거래량 거래대금도 오늘 아예 폭발해버렸죠. 기존에 있던 거래대금을 점으로 만들 정도면 아주 나이스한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조금은 늘었는데 이게 이틀 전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 늘었는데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린 이런 거래량 부분을 확실하게 오늘 세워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코오롱인더도 이제 바닥권에서 탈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위로 간다라고 하면은 기다리시고요. 지금과에서 만약에 이렇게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5만원 초반 정도까지 내려오면 아주 나이스한 가격이 되고, 이 정도 안 준다라고 하면은 5만 5천원을 회복할 때 다시 한번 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효성 첨단 소재나 이런 효성그룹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 뭐 효성 TNC나 이런 거는 이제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오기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도 관심 가져보실만 하고요. 그리고 수소 쪽으로는 뭐 DIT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또 다시 한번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는 사실 상장한 다음에 제대로 이렇게 뭐 시세를 분출하거나 한 적이 없어요. 상장 초 빼고는 아예 그냥 이렇게 바닥권까지 내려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진그룹이 그렇게 허술한 그룹이 아닌데 그 뭐 기업을 뭐 재편하고 이제 후계 승계 구도나 이런 부분 때문에 계속 관심을 좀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좀 억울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뭐 수소탱크 쪽으로 이제 꾸준하게 수소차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이 산업 쪽에서는 일진하이솔루스도 충분히 경쟁력이 강력한 기업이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JNK히터 같은 경우가 지금 저항에 막혀 있죠. 오늘도 7,000원 돌파 시도했는데 이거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최근에 조금 지루하게 움직이는데 7,000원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 네옴시티 같은 경우, 그리고 사우디의 뭐 많은 프로젝트, 그리고 다른 중동의 프로젝트 쪽에 가능성이 있어요. 사우디에서 이미 국가에서 시범 사업으로 이제 수소 추출하는 이 사업이 있는데, 이 수소 추출기를 이제 100대를 이미 공급하면서 사우디 이제 뭐 국가하고 거의 함께하는 이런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은 JNK히터도 뭐 아직은 이제 초기 구간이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뭐 가능성은 충분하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폭염 때문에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폭염 때문에 이제 건조하고 해서 이제 그 옥수수나 대두 이런 곡물 가격이 작년부터 계속 급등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전쟁 때문에 급등한 다음에 인플레이션 안정화돼서 조금 괜찮아지지 않느냐라고 했었는데, 다시 한번 또 이런 뭐 날씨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롯데정밀화학 먼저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롯데정밀화학이나 아니면 비료 관련 중에서 남해화학 이런 쪽이 가장 뭐 먼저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남해화학은 9,000원을 넘어가야지 제대로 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보시고, 사실 오늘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가 오늘은 뭐 강세를 보이면서 이제 상한가까지 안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팜스토리나 팜스코 같은 경우가 뭐 뒤를 좀 받쳐주는 이런 흐름이었다. 그럼 뭐 사료 관련주나 뭐 전체적으로 좀 같이 보면 되고요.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여름에 예, 뭐 너무 이제 장마가 길어서 여러분들 휴가도 고민되시고 하실 텐데, 그리고 더운 날씨 더운데 계속 습하면은 너무 좀 찝찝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내리는 비의 한 뭐 절반 정도를 좀 미국에 보내주고 싶을 정도로, 그럼 서로 윈윈 아닙니까? 그럴 정도로 건조하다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고, 우리도 이제 일기예보는 그렇게 나왔지만 비가 조금 덜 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 리튬 플러스에서 전고체형 수산화 리튬을 이제 샘플을 제공했다라고 해요. 순도가 99.9라고 해서 뭐 기대감을 좀 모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리튬 관련주들 뭐 살짝 움직였는데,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가 최근에 한번 멋지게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오고 25,000원까지 쉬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양봉 한번 세워주는 모양이고요. 28,000원을 넘어가야 됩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전고점을 넘어가느냐보다는 이 종목 또한 위쪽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는 게 사실 좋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좀 살펴볼 필요 있다. 이게 28,000원 아래에서 박스권 그리는 거랑 28,000원 위에서 박스권 그리는 거랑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포스코엠텍도 28,000원을 좀 넘어가서 위쪽에서 박스권 그리는 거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포스코DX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좋은 모습 보이면서 16,000원 위쪽으로 넘어와 있죠. 그래서 16,000원 뭐 이탈한다라고 한번 줄였다가 추후에 뭐 요 중심선이라도 오면 14,500원이라도 오면 그런 한 10% 정도는 이제 아래쪽으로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16,000원 유지한다라고 하면 19,000원 구간 쪽으로 붙어가면은 중간 저항은 17,500원입니다. 그래서 17,500에서 19,000원 사이에서 한 번 정도는 정리하시고, 왜냐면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다음에 조정, 그리고 나서 기술 반등 나오는 거죠. 그럼 한 번에 넘어가기에는 쉽지는 않아요. 넘어가면 좋겠지만 쉽지는 않다. 그러면은 우리는 대응을 요 사이 구간에서 한 번 정도는 비중을 좀 줄이고 16,000원에 지지받는지 확인하고, 여기서 지지받으면 재매수, 못 받으면은 14,500원 구간부터는 편안하게 다시 사도 되는 구간이다 정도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이드로리튬이나 뭐 EV 첨단 소재 이런 종목들도 같이 움직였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은행주들이 바닥권에서 조금 움직였는데 뭐 얘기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2분기 실적이 좋을 거다. 이렇게 뭐 얘기 나오는데 잘 보세요, <laughs> 여러분. 은행주들은요, 실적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 작년에 살짝 주춤한 영업이익이 있긴 했는데, 예, 보시면은 이자 수익 같은 경우 계속 늘어나고 있죠, 여러분들. 늘어나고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은행주는 실적에 대해서 기존에 뭐 그렇게까지 뭐 일회성 비용이나 단기성 비용 아니면은, 예, 이게 뭐 지배주주 <laughs> 이런 부분 때문에 금융지주사라서 그런 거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 은행주에 다들 그냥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세상에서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은행주 중 하나가 우리나라 은행주다라고 제가 많이 설명드리는데, 배당도 좋고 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은행주들은 굉장히 <laughs> 좀 저평가를 좀 많이 받고 있지 않나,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PER도 보시면은 기존에도 작년에도 4.5배, 올해도 뭐 4배 이하까지도 막 얘기가 나오는데, 뭐 과도하게 이렇게 눌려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기술적 반등이라도 한번 줄 법하겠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노린다라고 하면은 한 뭐 55,000원, 60만원 정도 이렇게 한번 노려볼 수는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 정도로 보시고요. 은행주는 저는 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은 뭐 당장 뭐 쉽지는 않다 정도로 보고 있는데, 뭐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지금 금리나 뭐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현재 가격은 지금도 봐도 너무 쌉니다. 근데 수급이 워낙 안 들어오니까 이건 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주부터 제가 바닥권에서 턴되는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도 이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서울옥션 같은 경우가 이제 미술품 이 경매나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 양호합니다. 그러면 이제 STO 관련 쪽에서도 그렇고 이제 뭐 NFT나 뭐 이런 쪽 엮어서 이제 기존에도 좀 움직였었는데 한 차례 이제 2만원 중반대에서 저항받고 밀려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뭐 거의 뭐 반토막 나는 수준으로 내려와 있는데, 지금은 뭐 기술적 반등 시작하는 타이밍이고 기존에 한번 시그널 주었고 오늘 거래량 이렇게 살짝 붙여주는 거 보니까 가능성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관심 가져보실 만할 것 같고요. 요거를 이제 조금 세분화해서 보여드리면은 18,000원, 15,000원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어요. 그럼 간단합니다. 15,000원 오늘 돌파했는데 여기서 양봉 하나 더 세워주면은 서울옥션은 더욱더 안정권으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5,000원 아래로 내려온다라고 하면 밀릴 때마다 그냥 모아가시면 다시 한번 15,000원은 돌파해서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시기의 차이입니다. 얼마나 시기가 더 걸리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뭐 충분히 가능성은 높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씨티알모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이제 살살 이제 돌려 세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오늘 보면은 전일 대비해서 뭐 크게 뭐 늘어나거나 하진 않죠. 근데 캔들 자체는 예쁘게 만들었는데 요게 조금 아쉬워요. 거래대금이. 그래서 거래대금만 좀 붙여줬다라고 하면은 요 가능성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보시고요. 17,000원 넘어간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씨티알모빌리티 이거 이름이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기존에 테슬라 관련주 쪽으로 많이 소개해드렸던 센트랄모텍이 사명 변경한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도 뭐 태양광이나 이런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해서 기술력 많이 뽐냈었는데 최근에 좀 쉬고 있었죠. 25,000원 아래에서 쉬고 있다가 회복, 이렇게 아래 박스권이냐 위 박스권이냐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우상향하는 이런 밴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밴드 상단을 이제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제 25,000원 위쪽에 유지된다라고 생각하고 한 30,000원 정도까지 바라보면서 20,000원 후반대에서 30,000원 정도 바라보면서 한번 뭐 바닥권에서 요 다시 한번 턴되는 거 아니냐라는 흐름, 여기부터 해서 턴 시작됐죠. 그리고 나서 25,000원 회복되는 게 제대로 된 시그널인데 가능성은 뭐 충분하지 않겠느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 저항을 돌파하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억울하게 좀 많이 밀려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종목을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이 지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충분한데 아직 뭐 기업의 사업 영역이 좋아졌다거나 뭐 협상력이 좋아졌다거나 여러 가지 층에서 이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충분한데 아직 수급이 안 돼가지고 고의적으로 마지막으로 손절하세요라고 누르는 이런 종목들이 종종 보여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유를 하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이런 내 나름대로 혼자의 기대감이 아니라 이런 팩트가 딱 살아있는 종목이 아닌 나 혼자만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밀린다라고 하면은 그런 종목은 좀 교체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체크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혼자서 판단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저희 쪽에 문의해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도 충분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굉장히 바닥권에서 움직이기 좋은 구간이니까 상승 초입이라고 했는데 바닥권에서 움직이기 좋은 종목들 오늘도 이제 짚어드리고, 이제 이틀 전에도 뭐 코오롱인더 같은 경우 말씀드리고 강력한 모습 보이고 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식하실 분들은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